마켓이 열렸어요. 자전거, 로보트, 장난감, 책, 의자, 옷 여러 가지를 팔아요. 미스터라온 장사를 하고 있어요. 라온아, 뭐 좀 팔았어?
어.
뭐 팔았어?
공룡이랑 헬로카버.
어? 찬슬아, 판매하는 아저씨가 자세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개구리 자세인데? 미스터 라온과 찬스튜브 마켓 주인이에요. 돈 세고 있어요. 장사가 잘 되나 봐요. 헬리콥터가 팔렸어요. 자전거가 팔릴 것 같아요. 돈을 많이 벌었어요.
아이디어 너무 좋다.
창조경제 무인 매장도 있어요.
안 있어도 되네.
미스터 라온은 팔고 있는데 무인 매장이 있어요. 주한이 뭐 살 거야? 많이 팔렸어요. 매진 임박. 얼마 안 남았어요.